황반변성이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변시증이라는 증상이 대표적인 겁니다. 변형돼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우리가 바둑판 무늬, 격자 무늬 검사에서 동그라미를 그리게 되면 정상적인 눈은 동그랗게 보입니다. 그런데 황반변성인 눈을 가진 분은 이렇게 휘어져 보입니다. 동그랗게 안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중간중간에 글자가 지워져 보이거나 가려져 보이고 또 중심부가 어두워져 보이고 또 변형돼 보이고 또 색각장애, 시력장애, 시력이 떨어지거나 색 구분이 잘 안 되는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같은 황반변성이라도 가장 혈액 내의 상태와 혈관 내의 상태가 중요합니다. 혈관이 깨끗한지 또 혈액이 깨끗한지에 따라서 황반에 흐르는 피가 맑은지 탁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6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망막 중심부 황반부에는 600만 개의 세포로 황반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망막 주변부에는 막대 모양의 세포가 1조 개가 있고 망막 중심부에는 황반의 원뿔 모양의 세포가 600만 개. 그 600만 개의 세포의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 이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라고 합니다. 콱 맥히면 손상이 와버리는 거고, 맥히지 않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허혈성 시신경 위축으로 인해서 혈액이 공급이 잘 안 되는 증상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맥히는 원인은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드루젠이라는 이런 단백질이 있습니다. 단백질 찌꺼기가 단백질이 있는데 단백질 찌꺼기 이름이 드루젠입니다. 단백질은 우리가 유전자가 일을 시키기 위해서 단백질을 분비하게 되고, 단백질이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를 빛에너지로 바꿔주는 역할을 이렇게 하고, 그것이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 드루젠이라는 노폐물 찌꺼기가 나가야 되는데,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관의 혈액순환의 장애를 가져오면서 혈액이 조금씩 밖에 공급이 안 되게 되면 바짝 말라 들어가는 시신경 위축 증상이 오게 됩니다. 혈액은 크게 5가지 성질이 있는데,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역할, ATP라고 해서 우리가 코로 우리가 산소만 마시는 게 아닙니다. 우주 에너지, 자연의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 네 번째 피의 70%인 수분을 공급하는 역할, 다섯 번째 면역세포, NK세포, 탐식세포, 균이나 바이러스, 균 이런 염증을 없애는 역할 하는 세포를 피를 통해서 공급이 되게 됩니다. 근데 피가 공급이 안 되니까 다섯 가지가 다 공급이 잘 안 되고 그 가운데 특히 혈액의 70%인 수분, 물이 공급이 안 되니까 바짝 말라 들어가게 되면서 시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황반변성은 건성, 습성으로 또 구분을 해서 치료합니다. 건성, 습성에 대해서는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